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보냈나요? 자, 오늘도 여전히 청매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일 시편 37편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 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십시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들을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받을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곧 이 땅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그들은 없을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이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의로운 사람들을 모함하고 그들을 향해 이를 갑니다. 주님은 악한 자들을 보시고 그들을 비웃으십니다. 그것은 그들이 멸망하는 날이 가까워 오고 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들이 칼을 뽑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거꾸로 때리고 정직한 사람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칼은 자기들의 가슴을 꿰뚫을 것이며 그들의 활은 부러질 것입니다. 적은 재물을 가지고 의롭게 사는 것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악하게 사는 것보다 낫습니다. 악한 자들의 세력은 꺾일 것이고 여호와께서는 의로운 사람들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정직한 사람들의 삶을 지켜보십니다. 그들이 받은 유산들은 대대로 번창할 것입니다. 그들은 재난이 닥쳐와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며 굶주림의 때에도 풍성히 먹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악한 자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원수들은 들의 꽃처럼 될 것이고 연기처럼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꾸어가지만 다시 갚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은 넉넉하게 베풀고 삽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사람은 땅을 유산으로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저주하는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을 보니까 누가 부자인가? 다윗은 비록 악인들이 많은 땅을 차지하고 형통하고 부유하고 풍족해 보여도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의인들이 더 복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편은 도덕적, 종교적 교훈을 목적으로 원문에는 내용을 기억하기 좋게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시인은 악인이 잘 되는 상황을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 지혜라고 권면합니다. 1절에서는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인은 악인들이 승승장구하는 것이 불만이죠. 그것은 정의가 없다는 것이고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면 약자와 빈자들이 고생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그 이면에는 나도 저들처럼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는 거죠. 또한 불평은 사람과 상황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악한 자에 대해 불평한다고 해도 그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불평할수록 불평만 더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하죠. 우리는 악인이 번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공의를 더 확신해야 합니다. 악인의 운명은 잠깐 자라났다가 베어지는 잡초와 금방 시드는 채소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분노하지 않고 잠잠히 기다리는 그 온유한 자신의 백성에게 땅을 주시기 때문에 악인의 번영을 시샘할 필요가 없어요. 그 땅은 의인에게 복된 물질적인 기업인 동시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그 말씀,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이죠. 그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채워야 해요. 시인은 악인을 주목하고 그의 행보를 생각하기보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의 역사를 신뢰하기로 마음먹어요. 비록 구름이 태양을 가리듯이 악인들이 성도들의 의를 가리더라도 결국엔 하나님께서 모든 구름을 걷어내시고 정오의 태양같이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현실이 어둡고 답답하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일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며 공의를 행하십시오.
그리고 악한 자를 본받지 말아야 해요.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기다려야 하는 까닭은 불평이 악한 자를 선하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악하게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불평만 하고 다투다 보면 어느새 나도 악한 자들과 하나도 다를 바 없는 문제의 일부요, 문제투성이 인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불평과 분노를 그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제 책으로 돌아와서 이해하기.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악인들은 온갖 악한 일들을 저지르며 많은 부를 쌓고 기업을 늘려갑니다. 다른 이들을 짓밟고 다른 이의 것을 빼앗고 능력을 착취하며 자기 배를 채웁니다. 그들이 온갖 잔꾀와 사기와 불법과 편법을 저지르고 떵떵거리고 사는 모습을 보면 마음에 울분이 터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악인의 성공과 성취를 부러워하거나 속상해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이 이루고 쌓고 누리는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사라질 것이며 결국 그렇게 쌓아온 악으로 인해 그들도 자신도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자기 기업으로 삼고 베풀고 나누는 의인이 진짜 복되다고 이야기합니다. 가진 것이 악인들보다 적어도, 가는 길이 악인들보다 힘들어도 의인들이 악인들보다 훨씬 빛나고 영광스럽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끄시고 모든 환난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토록 그들의 기업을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그럼 적용하기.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영원히 복되게 하십니다. 악인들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나요? 지금 우리가 지금 월요일부터 보는 시편의 내용이 대부분 지금 이런 내용들이죠. 악인들이 흥하고 의인들은 망하는 것 같아 보이는 상황들을, 그런 상황들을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셔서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라면 악인들의 형통을 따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천국 소망이 있습니다. 악인들과 함께 영원한 지옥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붙들고 영원한 천국으로 가시겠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천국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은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듯이 다 쇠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악인들이 우리보다 많이 가지고 풍성히 누리고 있다고 부러워하거나 속상해하지는 않나요? 영원한 기업을 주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나요? 같은 이야기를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지만 이것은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가치를 어디에다 두고 사느냐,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영원한 기업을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매일이 감사로 채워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기업을 주시고 그 기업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끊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기업, 영원한 소망을 천국에 두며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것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견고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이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